타이젬2단전 바둑 떴던 거를 복기를 해 보겠습니다. 제가 100을 지었고요. 두 칸 띄었네요. 저는 그 중국식 포석을 한번 해봤는데 제가 특별한 계획이 있고 그런 건 아닙니다. 이렇게 여기가 이제 상당히 좋아지는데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여기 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갔고, 요렇게 위로 붙일 때는 제가 강의를 듣기로는 정수가 요렇게 띄우고, 이렇게 제가 알기로는 정수가 요렇게 찌르고 제가 단수를 치고 여기에 호구를 쫙 벌리는 게 이게 정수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하나를 먹고 제치고 막고 하나 더 나가고, 그 다음에 여기 흑은 이렇게 단수를 치도 되고 안 치도 되고 그렇습니다. 단수를 치면은 굳이 막아줄 필요는 없죠. 이렇게 하든지, 이게 정수라고 제가 그 강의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를 막고 제가 이제 여기를 이었죠. 그리고 요거는 이상한, 이렇게 요렇게 띄었는데 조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행마입니다. 요렇게 하나 띄었고, 이제 여기는 이제 거의 괜찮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다 붙였습니다. 왜냐하면 붙이면 요렇게 보통 보면 이제 제치고 하나 나가고, 보통 제치죠. 그럼 하나 나가고 뛰고 제가 이래 가고 여기에 맞고 보통 이런 식으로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바라고 했는데 흑이 그 바깥쪽으로 막으시더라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고, 바로 보통 보면 이렇게 여기 단수 때문에 이렇게 이어주는데 이렇게 꽉 막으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가만히 쳐다보다가 이렇게 막았거든요. 그렇고 하고 이래 막았는데, 복기를 해보니까 이거를 제 눈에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렇게 단수를 치고 막아주면 이렇게 이래 해가지고 이거는 그야말로 잘 사는 거죠. 근데 흑도 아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먹고 뭐 단수 치면은 이렇게 패를 하든지, 패를 해가지고 만약에 그 문제가 생기면 흑이 데미지가 크지 백이 데미지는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정수라고 그 검토를 해보니까, 복기를 해보니까 생각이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기에 지금 그게 있습니다. 약간 그 약점이 있어요. 그래서 요 약점을 보고서 일단은 제가 이렇게 했고, 못 산다 이래가지고 옆으로 다리일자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수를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 정도, 여섯 수 내지는 다섯 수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수를 치고 꽉 막았죠. 그러면 이제 할 수 없이 나와야죠. 여기서는 제치면 안 되죠. 여기서 제치면 여기 단수가 있기 때문에 단수하고 여기 올라가 가지고 뭐 어떻게 하더라도 이게 요놈이 단수가 바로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하고 일단 집을 제가 하나 만들었습니다. 하고 여기서 제가 앞을 가로막고 여기에 올라가고, 그리고 제가 안으로 파고들었죠. 여기서 이제 그 수를 조이고 제가 안으로 다시 더 파고들고, 그래 되면은 여기 못 들어오죠, 흑이. 그래서 이렇게 그 단수를 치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은 제가 그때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안으로 들어갔어요. 이 안으로 들어갔지 않습니까? <laughs> 호랑이 호구, 그러니까 호랑이 입에 그냥 들어갔어요. 그때 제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걸 딱 보더니 흑도 이상해. 흑도 이거를 당연히 이제 여기서 이렇게 가시더라고. 제가 먹으면 되는데 이렇게 <laughs> 먹으면 되는데 제가 이것은 저는 이겼다. 이게 먹으면 제가 이걸 먹는다. 이래 이겼다. 이걸 생각을 못하고 이렇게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뒀죠. 받아줬죠. 그러더니 <laughs> 나중에 흑이 이걸 알았는지 제가 이걸 먹더라고. 그래서 제가 의안이 벙벙했어요. 의안이 벙벙해가지고 내가 뭘 못 봤나? 그때까지도 제가 이거에 호구에 들어간 걸 생각을 못했습니다. 참 이게 바둑 경험이 별로 없으니까 별일이 다 생깁니다.
그래서 돌이켜 보면은 여기서 제가 안 들어가고, 제가 거기 안 들어가고 이렇게 막아주는 게 원칙이죠. 안 그러면 이걸 먹든지 이렇게 먹는 게 원칙이죠. 근데 저도 지금 와서 보니까 흑이 안 돼요. 흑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자체 패감이 많지 않습니까? 하나, 둘, 셋, 먹을 거 아닙니까? 넷, 엄청난 그 횟감, 이 횟감을 어떻게 제가 버팁니까? 안 되죠. 그래서 이거를 이건 눈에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제가 이거를 먹고 이렇게 패를 쓰면은 제가 요거를 네 수가 네 개나 패가 나온다는 거를 눈치채고 아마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뭐 먹고 이제 해소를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렇게, 아, 이건 제가 패를 하나 더 써야 돼. 어딘가 하나 써야 됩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제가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뭐 두 점을 좋은 데다 넣어 가지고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저 초반이라 배가 없어 가지고. 이 바보같이 그렇게 이제 그런, 아, 이게 뭐 하여튼 간에 말도 안 되는 그런 거를 뒀어요. 그리고 흑도 이렇게 요렇게 지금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뭐 하여튼 간에 이게 요걸 먹더라도 촉촉수가 되니까 이걸 이게 먹을 수가 없죠. 이게 바로 들어가니까. 불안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보고서 이제 큰일 났습니다. 제가 이게 몰살 당했으니까. 여기 한 거는 여기가 지금 요거는 저기 축이 되는데 이게 축이 안 되죠. 요래 가지고 하면 여기 딱 축이 걸리지 않습니까? 요 도래요. 그래도 요렇게 하면은 제 경험상 굉장히 나가야 되죠. 삼선에 있는 돌은 키워 죽여라. 그래가지고 요거는 안 되지만은 이렇게 단수를 치고 요렇게 나갈 수가 있죠. 꼭 막아야 되죠. 이렇게요. 여기 막아야 되죠. 나가고 이거 하나 더 나갈 수 있죠. 왜냐하면 확 휘어져 버리든지 이렇게 저기 이걸 끊어 버리든지 그러면 문제가 생기죠. 앞으로 막는 게 낫겠네. 앞으로 막을 수가 있으니까. 그럼 여기 막아줘야 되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날일자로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외사를 구축을 했고, 제 그 계획대로 여기에 그 집을 많이 이제 그 축소를 시켰습니다. 세력을 많이 그 감소를 시켰어요.
자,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오는데 이렇게 하고, 이게 원칙이 이렇게 이렇게 나가고 이렇게 하고 세 개 벌리고 뭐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이런 게 이게 보통 정수지 않습니까? 근데 흑은 옆으로 붙이시더라고. 그래서 이 붙이는 거는 제가 이걸 이어주면은 여기에 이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 되면 양쪽에 여기가 옥집이 생기기 때문에, 그리고 계속 눌려야 되기 때문에 흑이 좋을 게 없을 것 같은데 이분은 이렇게 두시더라고. 왜냐하면 이렇게 여러 개 단수를 치면은 이쪽에 단수를 치가지고 옆에다 꽉 막아버리면은 요게 연결되는 모습이죠. 요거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오더라도 딱 막아버리면은 요 두 점이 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막았죠. 그래 생각대로 이렇게 했고, 제가 몰고 이렇게 딱 하니까 여기 제칠 수가 없죠. 이렇게 단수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이제 나오죠. 나오더라도 요 두 놈만 살리면, 이 한 놈은 버리더라도 이 두 놈만 살리면 되니까, 여기 단수 치고 올라가더라도 이게 이걸 잡으면 되니까 여기는 튼튼하죠. 그래서 이제 흑이 잘못 두신 거야, 이게. 이게 잘못 두신 거야. 왜 이렇게 옆으로 붙여가지고. 자, 그래서 흑이 약간 곤란하게 됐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하는데, 여기가 제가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왜냐하면 이쪽으로 올라와 가지고 이게 흑 세 마리, 백 세 마리가 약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옆으로 바짝 붙였어요. 왜냐하면 다 이게 좌측으로 해가지고 오더라도 이게 단수를 이게 축으로 몰 수가 있으니까 문제가 생기더라도 요 한 마리는 주면 되니까. 그래서 나가자 그러는데 날일자로 제가 보니까 요렇게 나가고, 이게 만약에 이게 안 되면 촉수가 되는 거죠. 여기 막으면 단수, 단수, 단수 막아주고 이게 이쪽으로 치고 먹고 다시 단수를 치면은 촉촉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러더니 보시더니 이 옆에다 붙이시더라고. 저는 그냥 요거는 나중에 이제 해결을 하기로 하고 이걸 일단 단수를 쳤어요. 여기서 이제 호구를 벌렸는데 흑도 이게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리 빠져나가면 되겠더라고. 이게 뚫리든 말든 이게 죽었으니까. 그래서 저는 남의 이제 이거 좋죠. 흑의 진영이 계속 나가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이제 드디어 이제 위로 올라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하나 이게 어깨를 짚었죠. 어깨를 짚고 이제 올라가겠다 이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나오면서 끊어지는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입구자를 벌렸고, 자, 여기서는 이제 이거를 노리고 있는 중입니다. 노리고 있는 중인데 이게 단수를 치더라도 막 맞고 올라가면 이게 축으로 잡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이거 보고 안심하고 하나 올라갔죠. 다시 또 올라갔는데 이걸 지금 보면은 제가 이게 다 올라가고 싶은데 여기가 단수를 치고 요걸 아까 하나 준다고 줘도 괜찮다 그랬죠. 맞고 이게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서 축이 다시 또 축이 되는 거죠. 이렇게 축이 쫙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갔죠. 자, 여기서는 안 되죠. 그래서 제가 위로 하나 올라갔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끊어지더라도 여기에 파고들어 가지고 이거 터져 나오더라고. 그래서 요걸 막았지만은 아까 생각대로 다시 터져 나가게 좀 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했던 겁니다. 터져 나가죠. 이거 해봤자 뭐 이렇게 막아주면 되니까. 아, 이거는 여기서, 아, 여기서는 이거는 조심해야 되겠네. 제가 이렇게 여기 단수를 치면은 이렇게 맞단수를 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어떡합니까? 이걸 먹어야죠. 뭐 다른 방법이 없죠. 이걸 먹으면은 이걸 단수 치면 이걸 먹어버리가 안 되고 이걸 먹는 수밖에 없잖아요. 백은요. 그럼 이쪽으로 단수를 치는 수가 있네요. 그죠? 요렇게 막아야 되죠. 그럼 이게 두 마리가 죽으니까 이게 사는 거지. 그러니까. 이 100% 사는 거죠. 뭐 이렇게 어떻게 하더라도 이렇게 하면 사네. 이건 주더라도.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아, 조심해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때 이걸 제가 수를 봤어요. 그래서 아, 이거 해가지고 뒤로 치는 수가 있구나. 그래서 제가 여기를 막았고, 이제 양호구를 벌렸고, 제가 이걸 들여다보고 여기서 <clears throat> 가운데 치중을 하면 죽어버리니까 제가 이건 일단 살아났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으로 이제 그 연결이 되니까. 요놈, 그럼으로써 요놈이 이제 그 살기가 빡세게 생겼습니다.
요거를 이제 그 되는 거 사는 거 보고 이제 도망가는 수밖에 없죠. 흑은요. 도망가는 수밖에 없어요. 방법이 없어. 흑도. 그래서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여기 건너붙이고 싶은데 지금은 약해서 안 되니까 이쪽에서 좀 탄탄하게 하고자 건너붙이는 거를 보고 요 찌르고 건너붙이는 걸 보고 여기 위로 해서, 그러니까 제 생각은 뭐냐면 얘 가지고 끊으라 이거죠. 실제로 제 생각대로 이제 됐습니다. 이렇게 끊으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요걸 일단 여기가 붙이기 위해서는 요거 하나 더 나가야 되겠다 싶어서, 아, 이거를 100% 뭐 제가 세심하게 수를 본 건 아니고 형태를 보니까 아, 괜찮겠다. 이게 수가 나겠다 싶어서 이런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기가 이제 선수죠. 왜냐하면 여기가 찔러버리면은 이 세 마리가 이제 끊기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보고서 들어가고 다시 이제 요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clears throat> 요걸 이제 막아줬는데, 이 막아주는 관계 없죠. 이 끊어지더라도 이거 먹어버리면 되니까. 해가지고 이게 촉촉수가 되어버리니까. 그 대신 이제 여기에 그거는 위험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이제 뭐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끊고 이렇게 패를 하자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있겠더라고 보니까요. 그래서 위험하긴 위험합니다. 근데 뭐 패를 겁내 가지고 뭐 이걸 할 수는 없고, 저도 강하게 이제 <clears throat> 관계 없다 그래 가지고 이제 건너붙였죠. 드디어 이제 하고, 근데 패를 안 거시더라고 이분이. 이거는 뚫리면 안 되니까 이쪽을 막아야죠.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서 끊었는데, 드디어 끊었는데, 이거는 이게 죽더라도 이게 뒤에서 대치는 그런 수가 있죠. 그래서 막았고, 여기서 하더라도 요로 뒤로 해가지고 끊어버리는 그런 수가 있잖아요. 아, 근데 여기서 집이 하나 생기는 건 생각을 못했어. 제가 여기까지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이거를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끊자 하고, 이게 끊어지면 큰일 나죠. 그래서 이게 하고 다시 나가고, 제가 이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걸 하면 왜냐면 축이 되는 거죠, 이게요. 그랬더니 이제 이걸 다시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아, 이거는 살려줘야 되겠다 싶더라고. 여기도 집이 하나 생기고, 여기가 집이 하나 생기죠.
이게 패를 계속 할수록 여기가 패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먹고서 일단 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집을 완벽하게 하나 만들고 여기가 집이 하나 생기죠. 이렇게 후수로 집이 하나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 막으면 집이 생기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하고 뭐 아무리 해도 이렇게 해도 단수가 쳐가지고 이렇게 해서 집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서 일로 이제 여기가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게 집이 이제 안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그랬는데 여기서 일단 선수로 단수를 치고 제가 먹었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단수를 쳤는데 <laughs> 제가 이걸 먹어야 되는데 이걸 또 못 봤어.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거는 여기 아까 제가 그 패가 워낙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다른 데서 이익을 보겠다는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이거는 굉장히 큽니다. 이게 죽고 이게 살아가고 이게 뭐 몇 30집 가까이 될 것 같은데 제가 못 보다니 바둑을 새로 처음부터 또 새로 배워야 될지 참 고민스럽습니다. 이걸 죽어버렸어요. 이걸 안 봐가지고 이걸 하나 먹으면 되는데. 그래서 지금 보니까 형세를 보면은 요걸 죽었다고 보고 제가 반면 8집이니까 11 서너 집 이긴 겁니다. 아직까지는요. 이거 죽이고 이거 죽여도 지금 열 서너 집 죽이고 흑으로서는 이제는 이게 여기 해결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집을 이제 부수든지 이거를 포기를 하든지 이게 살아날 가능성이 그렇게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혹은 이런 식으로 여기에 급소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 급소, 여기에 날일자로 혹은 이런 식으로 날일자로 해가지고 빨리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결과적으로 살리는 쪽으로 계속 뒀어요. 그래서 저는 요게 이제 여기가 약간 열죠. 그래서 요거를 보강을 했고 이렇게 이제 흑이 살리는 쪽으로 그지 앞을 가로막았죠. 왜냐하면은 이렇게 요걸 오더라도 막아버리면은 여기가 자기네가 나야 되기 때문에 이어지죠.
예? 그렇지 않습니까? 이래 가지고 막으면 여기가 급하죠. 그러니까 내려면 여기가 이어집니다. 이게 그래서 제가 일로 막았고, 그러고 또 저기도 여기서 또 이렇게 막았죠. 왜냐하면 내려오지 않고 하면 이렇게 단수가 돼버리기 때문에, 내려오면 이게 다 옥집이 돼버리기 때문에 요거는 해봤자 그게 단수가 되고 그러기 때문에 요로 빈삼각으로 했어요. 요거는 안 막을 수 없죠. 왜냐하면 이게 여기가 안 하면 이거 들어오면은 바로 죽기 때문에 요거는 꼭 막아야 되고. 자, 여기서 이제 집이 하나 생겼습니다. 여기에요. 하나 오면. 그래서 요거 여기서는 집이 생기더라도 후수 집이 생기고 요것도 집이 생기는데 여기보다는 여기가 더 급하죠. 왜냐하면은 여기는 뭐 해가지고 앞에 가로막으면 되니까 집을 생기더라도 집이 이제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게 한번 들여다보는데 이게 가망이 없다고 생각하고 이게 일단 손을 띄시더라고. 아, 근데 이거는 뭐하러 했을까? 아니, 잘 두시는 분이 왜 이래, 이런 걸 했어요. 아까 그 뭡니까? 여기 들어간 거, 하나, 둘, 셋. 요거, 호랑이 굴에 들어간 거. 이거 왜 했을까? 저는 이제, 이건 필요도 없는데 왜 했을까 하고 제가 이렇게 날일자로 이게 집을 확보를 했죠. 앞으로도 가로막고. 그래서 이걸 또 먹었어요. 이건 또 왜 먹었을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앞으로 딱 가로막아 가지고 요놈도 위협하면서 이제 집을 짓겠다는 겁니다. 했고, 다시 또 제가 날일자로 해가지고 여기는 이분이 이렇게 허수를 두 개 두는 바람에 이 집이 이제 통통하게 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지금은 아까는 13집이었는데 지금은 19집이니까 스물 한 여섯, 일곱 집, 26집 정도, 대여섯 집이네. 그러니까 이게 이분이 굉장히 아주 뭡니까, 이러면 안 되는데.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이제 좀 삐지고 나오려고 지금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는 이제 완전히 뚫리는 거죠. 이래가지고 이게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옆으로 붙였어요. 그리고 지금은 할라 그러다가 조금 이게 엷은 것 같아 가지고 했는데 지금 두어 보니까 해도 되네. 이렇게 해도 되네요.
뭐 어떻게 이렇게 뭘 하려고 그러면 끊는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끊으면 이쪽으로 단수를 치면 되지. 제가 요 끊으면은 이것만 생각했지 이쪽으로 단수를 치는 거를 생각을 못했어요. 뭐 있을까? 없어요. 그랬는데 제가 이제 하나 더 올라가 가지고 혹시나 싶어서 수를 잘 못 읽어서 올라갔고, 여기서는 당연히 끊어야죠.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끊으려고 그랬는데 먼저 이어졌고, 그럼 앞을 가로막아야죠. 여기서는 이제 나가가지고 여기 이분은 이제 이래가지고 내가 다른 데 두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나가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는 안 되죠. 이렇게는 단수가 안 되니까 이렇게 꼭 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래 나가면서 단수가 되죠. 그러면 먹어야지. 그러면 삐져버리면 이게 두 수고 여기는 세 수기 때문에 안 되죠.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뭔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두 마리를 먹었죠. 그러면 이제 나오면 이제 축이 되기 때문에 관계없죠. 그리고 여기도 이걸 먹었고 난 다음에 이거를 제쳤는데 제가 이걸 끊어버리면은 단수를 치겠다는 그런 계획인데, 아, 이것만 막아주고 이거는 주도 되잖아. 이게 살아갔으니까. 이 바보처럼 이걸 해가지고. 여기가 무슨 관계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끊었죠. 그랬더니 보더니 이렇게 하고 끊으시는데 제가 이걸 막았죠. 그러니까 먹을 필요가 없는 거를 이제 먹으면 만약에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게요. 그러더니 이제 안 먹고 이렇게 저는 어떻게 수가 안 되겠나 싶어 가지고 자꾸 이렇게 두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한 수를 아예 하든 말든 여기가 있으니까 여기가 삐져, 이걸 먹으면 이걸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어가니까. 그래서 여기가 이제 공격을 하고자, 그리고 이거는 막아줘야 되고, 여기 이제 틈을 보는 겁니다. 흑도. 여기서는 이제 요거를 끊고자 하는, 요 놈들을 끊고자 하는 겁니다. 그랬는데 이게 안 돼. 왜냐하면 이래 하면서 끊으면 이게 촉적수가 되니까. 촉적수가 되지 않습니까? 안 돼요, 안 돼. 요거를 이제 막아주면 요거는 막아야죠. 자, 이래 가지고 이제 여기서 집을 하나 만들겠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랬는데 제가 이게 관계가 없다. 만약에 이제 이게 끊어오더라도 이렇게 연결시키고 이렇게 하더라도 이렇게 하더라도 이렇게 하고 요거 꼭 연결돼야 될 거 아닙니까? 요러면 하나 둘, 요거는 이제 공통수고 요거는 이제 단수 친다 그러고 하나 둘 셋 넷 수고 이건 하나 둘 셋 수인데 이렇게 하면 이게 빠르죠. 그리고 이거는 빅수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 전혀 관계가 크게 없겠더라고. 그래서 제가 하나 더 내려가 가지고 공격을 했죠. 그랬더니 뭐 이거는 모르겠다 그러고 이제 계획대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를 나갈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버려 가지고 이게 해소가 돼 버리니까 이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이제 여기가 끊어지면은 좀 복잡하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제가 가일수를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집이 전혀 생길도 않고 만약에 집이 생기더라도 이렇게 하나 삐져버리면은 이게 옥집이 될 테니까 제가 이제 밑으로 갔죠. 그랬더니 이제 최후에 이렇게 한번 해보더니 여기서 끊고자 하는데 이것도 관계가 없죠. 단수를 치니까. 여기서 이제 그 포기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단수를 이런 경우는 저도 별로 없는데 어쩌다가 한 번은 이랬는데 두 번을 연속으로 단수를 안 메우고 이렇게 몰살을 시키는 경우는 없는데 이번 판에는 이게 나왔어요. 그래서 야, 이게 앞으로 나이가 들면 또 더 그럴까 이런 걱정도 좀 되지만은 어쩌다가 실수다, 할 수 있는 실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 파란만장한 이제 판이 끝났습니다. 제가 많이 이겼어요. 반면이 54집, 한 60집 정도 오긴, 이게 대마가, 그야말로 큰 대마가 죽었기 때문에. 자, 마치겠습니다.